양목사와 함께하는 365일 묵상 주님은 나의 최고봉 9월 12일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우리 신자들이 자주 경험하는 영적인 혼돈 속에서입니다. 오늘 주제 배경입니다. 마태복음 20장 22절이죠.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영적 혼돈이란 말은 챔버스의 설교 제목으로 자주 등장하는 단어입니다. 오늘의 주제도 그의 설교 내용입니다. 원문 내용을 축약하면서도 세 개의 부제는 그대로 유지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종종 영적인 순간 속에서 혼란스러움이 있죠. 이 영적 혼돈은 옳고 그름에 대한 문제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해할 수 없는 곳으로 데리고 가실 때, 경험할 때 오는 느낌이죠. 중요한 것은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영적 자아가 성장하고 하나님께서 진정으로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되어지죠. 첫째, 주님의 우정이 가려질 때 영적 혼란이 오게 됩니다. 누가복음 11장 5절과 8절을 소개하고 있죠. 주님께서 주기도문을 가르치신 후에 하신 말씀입니다. 제자들에게 무엇을 구해야 할지 알려주셨고 아버지가 얼마나 선한 분이신지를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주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보지 않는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아주 불신자 친구처럼 생각되어지죠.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이런 것이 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지 않아서 우리는 마음의 상처를 받죠. 그런 순간이 되면 우리는 영적 혼돈에 빠지게 되어집니다. 저를 돌아보았습니다. 정말 내가 하나님이 필요할 때 내가 드린 기도가 응답이 되지 않아서 하나님이 정말 나를 사랑하시는가? 만약에 나를 사랑하신다면 이럴 수 없다고 생각한 적이 참 많았죠. 하나님을 믿고 기다렸는데 계속적인 눈물과 고통의 시간들이 찾아옵니다. 영적 혼란에 빠진 적이 종종 있었죠. 챔버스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마음을 다하는 진정한 우정에도 구름 낄 때가 있으며 종종 사랑 자체도 더 풍성한 사귐의 축복을 위해 고통과 눈물 속에서 기다려야 할 때가 있습니다. 이런 물음을 합니다. 여러분과 제가 한번 스스로에게 물어봅니다. 이렇게 하나님이 철저하게 가려져 보이지 않아도 당신은 주를 향한 확신을 유지할 수 있습니까? 이 물음은 우리의 신앙의 정체성에 그리고 영적 혼돈을 이겨낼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물음이 됩니다.
때가 되면 영적 혼돈에서 누려야 될 것들이 다 설명되어지고 우리는 더 신앙에 성장하게 되어지죠. 두 번째입니다. 주님의 아버지 되심에 그늘이 덮일 때 영적 혼돈이 옵니다. 우리는 종종 하나님의 냉담함을 경험하죠. 주로 우리의 간절한 기대에 응답하지 않을 때 그런 경험을 합니다. 주님은 그런데 우리가 하늘 아버지를 냉담하고 무관심한 분으로 오해하고 있음을 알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는 그런 분이 아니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지요. 악한 자의 아들들도 그들의 아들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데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우리가 구하는 것을 주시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것이죠. 그래요. 우리가 하나님을 진정으로 믿는다면, 그분이 우리 아버지 되심이 확신되어진다면 영적 혼란스러움 속에서도 더욱 기도해야 합니다. 그래서 챔버스가 이렇게 말하죠. 지금 그늘이 가려져서 하나님 아버지의 얼굴을 볼 수 없더라도 그분께서 왜 이 모든 것을 허락하셨는가를 밝히 드러내고 알려주실 것을 확실하게 믿고 주께 매달리십시오. 이런 말이 있죠. 진실은 몰라도 진실은 존재한다는 거예요. 우리가 선하신 하나님의 뜻과 우리를 행하신 그런 다양한 사건 속에서 우리가 아직 이해하지 못하지만 여전히 그분은 선하시고 여전히 그분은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필요한 것은 그분의 존재에 대한 확신이죠. 그래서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문제는 상황이 바뀌어야 해결되는 것이 아니라 그분을 이해해야 해결되는 것이라고요. 세 번째로 주님의 신실하심에 의혹이 생길 때 영적 혼돈이 옵니다. 누가복음 18장 1절과 8절에서 이 이야기를 풀어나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주님의 신실하심을 의심합니다. 주님은 누가복음 18장의 말씀을 통해서 불의한 재판정을 소개하고 있죠. 하물며 그런 자들도 응답해 주시는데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겠느냐는 겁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러한 영적 혼돈의 순간에 주님을 의지하는 믿음을 가질 수 있느냐입니다. 주님이 누가복음 18장 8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인자가 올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
우리가 마지막 때에 이런 믿음을 주님께 보여줄 수 있을까요? 마지막 때에 우리의 믿음이 증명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믿음이 굳건히 서야 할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챔버스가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당신이 구하는 특별한 어떤 것들보다 지금 당장 해결해야 할 훨씬 더 큰 문제들이 있습니다. 그래요. 우리의 생각으로는 우리의 문제가 가장 중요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더 크고 중요한 큰 문제들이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지금 잘 모르지만 우리의 믿음이 자라면 이런 하나님의 관점을 갖게 되어지죠. 그러면 우리가 영적 혼란과 영적 혼돈에서 보지 못하는 것들을 보게 되고 이해하지 못하는 것들을 깨닫게 되어지죠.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이해할 수 없는 그러한 상황에서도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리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부탁하신 것이 진실임을 믿는 영적 혼란 가운데서도 그 믿음으로 굳건히 서야 합니다. 오늘 당신이 고백하고 실천하기입니다. 혹시 당신은 신실하신 하나님을 의심할 때가 있었습니까? 영적 혼돈은 믿음의 길로 찾아가기 위한 통로입니다. 당신은 요즘 주님과의 관계에서 어려움을 느끼고 있습니까? 염려하지 말고 주님을 신뢰하고 당신의 문제를 진지하게 그분께 아뢰십시오. 하나님의 하시는 일을 이해할 수 없는 상황에서도 믿음으로 굳건히 서는 여러분들을 오늘도 응원하겠습니다.